첫 OST 곡 Perfect 오늘 공개. 십센치와 멜로망스 김민석 오른쪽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광합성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 는 1. 인밴드 십센치 본명 권정열 멜로망스 멤버 김민석 배우 김우석 형제가 인기 웹드라마 연애 플레이리스트 이하 연플리 OST에 참여했다.
연플리 시즌3 측은 이들이 OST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고 알리면서 첫 번째 OST
곡으로 10cm의 Perfect, Perfect를 23일 오후 6시 공개한다고 밝혔다.
Perfect는 내가 없어진 너는 이제야 완벽해졌지만 너
가 없는 나는 마치 지옥 같다. 는 내용을 담은 노래다. 막 이별을 맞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현실적인 가사가 드라마 몰입도를 높일 것으로 보인다.
김민석은 두 번째 OST 곡인 너에게를 작사하고 노래했다. 너에게는 헤어진 연인에 대한 그리움으로 다시 시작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긴 노래로 작곡가 1601이 만들었다. 듀오 멜로망스로 활동하는 김민석이 처음으로 자기 이름으로 발표하는 노래다.
세 번째 OST 곡은 김민석 친동생이자 연기자로 활동 중인 김우석이 불렀다. 김우석은 연플리 시즌2 OST 곡이던 폴킴의 있잖아를 리메이크할 계획이다. 그는 연플리 시즌3에서 최승혁 역으로 출연 중이다.
지난 21일 화가 공개된 연플리 시즌3는 대학교 캠퍼스에서 피어나는 청춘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멜로 드라마다. 지난해 방송된 연플리 시즌1는 국내는 물론 대만, 베트남, 홍콩, 태국 등 지에서 공개돼 글로벌 통합 3.5억 뷰를 달성하며 국내 웹드라마 분야를 선도했다. 있잖아 등 이 드라마 OST 곡도 음원 차트 10위권에 오르는 반향을 일으켰다.
mimi@yna.co.kr 2018년 9월 23일 9시 15분 송고.